오 번 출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친구들을 만나서 갈마동 가고 있어요. 얘들아, 동영상 안 찍, 안 찍냐?
죽여줘. <laughs> 이제 그만 날 보내줘. 왜 화내?
소리 삐졌잖아, 세야. 와, 관심도 없는 것 봐.
싸가지, 여, 싸가지 여전히?
이거지. 근데 나 오늘 술 많이 못 먹어.
왜?
어제 술 먹고 토함. 오늘 낮.
어, 오늘도 해. 그럼 되지.
아,
왜 어제는 하고 오늘은 안 하려 그래? 그거, 그거 차별이야.
알았어. 오늘도 먹고 토할게요. 어, 어.
이거 캐, 이거 캐스터네츠예요.
아, 술 먹기 무섭다.
그, 그, 어제 왜 그렇게 먹었어?
나도 몰라.
다음날 생각하고 먹어야지. 그래서 난 어제 적당히 먹었단 말이야.
아, 나도 적당히 먹으려고 했는데 안 됐어. 삼촌 외숙모 세영이랑 술 게임 했거든.
그럼 우리도 술게임 하자.
그건 못 먹지. 그건 적당히 못 먹지. 애초에 그 모임으로 술을 먹으면은 적당히 먹지.
어. 야, 나 근데 몰랐는데 유튜브에 이런 거, 뭐라 해야 되지? 브금? 이런 거 노래 뭐 몇 분 이상 들어가면은 저작권 때문에 뭐 잘린다며.
어. 그래서 내가 지디 노래 끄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부르다.
아.
내가 틀어다 일 분 안 돼 끄는 거야.
어, 그럼 나 일 분 동안 노래 한 개 부르면 그 영상도 쓰는 거야?
아니, 네가 부르면은 괜찮을걸?
<laughs> 야, 그 내 얼굴이 까만 거, 까만 거지.
뭐야?
<laughs> 거기. <laughs> 왠지 알아? 너희 둘은 밝거든? 조명이 내 쪽에 없는 건가?
아니야, 이게 이것 때문에 그래.
그래.
그치?
어, 이것 때문에 그래.
근데 나 지금 슬플 뻔했어. 초점이 안 잡힌 거냐? 뿌연 거냐?
언제부터?
지금 다 안 잡혀 있어.
그니까.
잡혔다.
잡힌 거 아니야? 덜 잡힘. 어, 잡혔다. 그냥 내가 까만 게 맞았네, 씨.
쟁겨?
웃어? 거기서 웃으면 내가 극인 거야.
지금 웃으, 지금 웃으면 안 되는 타이밍이야.
그러니까 지금 웃으면 안 되는 타이밍이야, 세연아.
미안. 미안해.
아니,
였다가 나봐.
그냥 까만 거다.
어, 건치. 어.
나 술 먹고 싶어. 밥 먹고 싶어. 밥 먹고 싶어. 술 언제 먹어?
참아. 빈속이잖아. 빈속에 술 먹으면 안 돼.
옥수수 한입 함.
빈속 아니긴 해. 난 빈속 아님.
난 빈속이야.
나다.
난 갈비찜 먹고.
그럼 너 이거 먹어.
세연이 콩 먹어.
나, 나 먹어봐야지.
뭐야? 바나나 아님?
너 먹어.
고마워. 바나나를 얻었어요. 너 지금 나 원숭이라고 이거 준 거임?
아래로 이렇게
야, 이거 피에이씨 미쳤다.
오랑이라고 지금 이거 준 거임?
옆발 가려. 뒤에 사람 지나가면.
어때? 이거 어때?
어, 좋아.
뭐 하는 건지, 뭐 하는 건지 알려주고.
뭐냐면은
선생님 진짜 왔어요. 저 왔어요. 어, 알아보셨어요? 그래가지고 하다가. 아, 진짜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겠다.
먹어.
잘 먹겠습니다.
어, 이거 썸네일로 할까?
어, 썸네일이다. 야, 썸네일, 썸네일. 야, 썸네일 잡아. 잠깐만, 잠깐만, 나 뭐 잡아?
아, 나 단새우 진짜 좋아해.
진짜? 그럼 너 내 단새우 먹어라.
아, 사랑해.
음.
나도 좋아하지만 널 위해 양보할게.
고마워, 사랑해.
음.
맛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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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지. 엊그제 와가지고 먹자마자 <gasps> 단새우는 채색이라고 하면 되겠다. 해차 모여, 짠.
아니.
우와!
뭐야?
아빠가 그러는 거야. 회 먹을 때 회만 먹으면
아, 미안해.
<laughs> 질리니까 뭐 밥이랑 같이 먹으라는 거야. 그래서 아빠 여긴 그런 거 없다 이랬는데.
소리 정신 못 차리게 하기.
<laughs> 어, 더 먹어. 모두가 평등하게.
당신 적은데요?
딱 걸렸다. <laughs>
모두가 평등?
재밌는 사람이야.
고 있어.
나도 그거 먹.
이거 먹고 싶었어?
고마워.
이거 살짝 데친 거야?
참돔. 제 친구 아닌데?
이거 충격적 게임이야?
그니까 너, 너, 너 정말
해보고 싶었어. 미안해. 미안해. <laughs>
말 한마디도 못하게 하네.
싸 연어초밥이다.
<laughs> 단새우 초밥도 맛있네. 가라아게 맛있다고?
냠냠. 어. 근데 먹고 시키자.
다 먹었는데?
이 속도면은 가라아게 나한테 상관없어.
아니요.
너무 맛있다, 단새우.
식집 가면은 좀 그걸 시키는 게 나아.
아, 단새우 나만 먹고 싶다.
어디서 배워먹은 버르장머리야?
아, 단새우 나만 먹고 싶네. 전복입니다. 난 전복은 두 개밖에 없었나 봐.
새 먹어.
고마워.
사실 엊그저께도 전복 양보해서 못 먹었어.
너 먹어.
소리 먹어.
아니야. 근데 나 아니야.
너 먹어.
진짜 괜찮아.
소리 관절이 시리다 했으니까 너가 먹어.
너 진짜 먹어. 진짜 마지막에 안 보여줄게.
아, 근데 진짜 안 먹을 거야.
내가 먹을게. 너네 싸우지 말고. 싸울 거면 엄마 먹을게.
놔봐. 놔. 엄마, 엄마 놔.
엄마 줘. 싸우, 싸우는 모습 보고 싶지 않아.
엄마 욕심, 엄마 욕심 부리지 마.
야, 이거 집에 가져가서 장식으로 쓰자.
니플 배지.
<laughs>
어떻게 그런 발상이 나왔지? <laughs> 야, 진짜 이건 순발력이다.
저급해. 짠할까?
왜 이렇게 빠른데? <laughs> 뭔데?
큰 거 먹어야지.
그러니까 먹어.
비절이야?
사실 내가 안키모 처음 먹었을 때 거기가 뭐 잘못한 건지 모르겠는데 <laughs>
안, 안키모사우루스.
너는 생각 좋다.
너네 좀 친다?
응.
너무 비리고 여튼 그래가지고 그
아, 먹기 힘드네.
먹지 마.
기억이 안 좋아서. 세연이 오늘 텐션 좋다?
그냥 일 인분 하나 더 시켜줘.
그게 너무 비려서 싫어하게 됐다고?
어, 그래가지고 살짝 인식이 안 좋게 바뀌었어.
어떻게 알아들었어? <laughs> 나 하나도 못 들었는데.
그게 더 짜증나, 세희야.
아, 라이터 없냐고, 이거 겨드랑이. 겨드랑이 털.
실내 흡연은 좀.
아니, 조금씩 먹어.
맞아, 이렇게 얘 이미 밑장 계속 깔고 있었어.
그거는 근데, 야, 그거 얘 평생이었어.
응.
그것도 맞아.
응. 지는? 야, 이 새끼, 이 새끼
방금 처음 깔았어.
웃긴, 웃긴 년 저거.
좀, 좀 보여줘야 돼.
지는, 지는, 어?
지는?
자고로 이렇게 마셔야지. 어?
<laughs>
단새 맞네. 하, 하나 먹을게.
너 하나 먹어.
나 간식을 안 먹. 우리 연어랑 바꿨잖아, 세연아. 나 연어 두 개 먹어야 돼.
아, 나 연어 안 좋아해.
바로 먹금 시켜버리네.
아, 단새우 나만 먹고 있어.
<laughs> 아, 먹으라고. 나 연어 먹을 거라고.
아, 됐어. 이것도 먹어. 너 이거
진짜 오늘
진짜
좋아하는데.
명언이다.
마지막이다. 진짜 너 후회하지 마, 단새우.
아, 알았어. 안 오늘 안 하게.
뭐라고? <laughs>
말 제대로 해주세요.
아싸! 아, 계란은 아껴 먹어야겠어.
나 계란초밥 먹으려고.
아, 누가 가져갈까봐 잽싸게 가져가는 거 누구? 네. 뭐야? 나 술이 무슨 안 먹어요.
주스?
술은? 아, 술은. <laughs>
맞는 말이 하나도 없네.
푸른데?
와라, 우리 그거 푸른뱀의 해 외친 게 육 개월 훨씬 넘었다.
그러겠지.
싸가지가. <laughs>
저리
배고파서 싸가지를 먹었나.
팔 개월, 구 개월, 구 개월 지났겠지.
맞짱, 맞짱 까고 와.
아님. 그때 이월에 모였잖아, 우리.
우리가.
하트. 그렇지.
<laughs> 뭐. <laughs> 야.
어, 방금, 방금 잘 됐어.
십이.
에?
에?
진짜요?
어이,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주로 안 싸워도 되겠다. <laughs> 세이가 찍어라.
나 개떡같이 찍기로 유명한데 괜찮아?
와, 진짜 개떡이네. 너는 이렇게, 어? 너는 그렇게 살지 마. 정성을 다해.
나쁘지 않은데.
담근다.
안 돼, 이제 나오지 않아.
안 들어갈 듯.
여기에 담근다. 여기 세이폰 여기에 담글게요. <laughs>
야, 여기 꼬리 지느러미.
야, 그런 게 있어?
꼬리 안 먹는다 하지 않았냐?
어, 나 지느러미 안 먹어. 너희 다 먹어.
딱, 딱 세 개 있어. 너 두 개 먹어라.
아, 고마워. 나 세이랑 친구하기 잘했다. 앞으로 친하게
아.
근데 너 먹었잖아.
지내자. 사랑해.
지느러미 먹네.
그만.
너 왜 단새우 쟁여놓고 안 먹냐?
아껴, 아껴야지. 나의 사랑 단새우.
쌀초밥 맛있다.
너 먹어. 소리가 줬어요. 좀 맛있지.
응. 나 떠드는 동안 이 새끼들 다 처먹고 있었네.
<laughs> 걸렸다. 처음으로 말해. 너 왜 갑자기 분배? 이 새끼 혼자 많이 먹으려고.
야, 그거 내 거 아니었냐?
왜?
내 거 떨어진 쪼가리 같은데?
나 떠드는 동안 너네 먹었잖아.
아니 나 얘가 나한테 주길래 어, 얘 왜 이래? 왜 이렇게 친절해? 봤는데 지 접시에 세 개. 우리 접시에 한 개.
얘야.
야!
어, 너 세 개네?
세연이 오늘 텐션 좋다?
야, 오늘 여러 가지로 좀 좋네.
질투날라 그래? 그니까. 아, 살짝 위기감 느끼겠네. <laughs> 빵이야 빵이야.
옛날에 세이가, 세이가 하트를 이,
<laughs>
부끄럽게.
이런.
부끄러워요. 대전에 동은성 냄비짬뽕이라고 알아?
알지? 이 진짜 맛있다.
나도 그거 진짜 지려 진짜로.
거기 탕수육 먹어봤냐? 탕수육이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개맛있어. 일 끝나고 웨이팅 걸어놓고 남친이 늦게 와가지고 내가 한 두 시간을 카페 기다렸단 말이야. 갑자기 한 두 시간 기다리고 삼십 분 밖에 더 기다렸는데 개화나대 갑자기.
어. <laughs>
<laughs> 아 진짜 개빡쳐가지고 남친 말 걸어 그냥
음.
이러고 그냥 막 이러고 앉아서까지 개 화냈어. 마라톤 진짜 진짜 죽여버렸다 이러고 한 입 먹고 다 풀렸어. 한 입 먹고 자기야 맛있다.
음.
<laughs>
탕수육이 진짜 맛있다.
너, 너 맛잘알이야.
내 먹은 탕수육 중에 제일 맛있어. 친구가 아홉 시 반에 먼저 가서 웨이팅을 걸었는데도 한 시간 기다렸어.
맞아. 근데 그건 주말이잖아.
그 인기 많아. 응.
평일도 웨이팅 있었어. 분명 내가, 내가 먼저 제안한 거야.
<laughs> 잠깐만.
가서, 가서 내가 이제 웨이팅하고 카페 기,
인성이.
지가 먼저 제안해놓고
기다리고 있을게. 이렇게 하는데 갑자기 개빡치대. <laughs> 근데 그 남친구가 이제 가서 일단 먹자. 한 입 먹, 한 입 먹어보자 이러고.
야.
그러니까 너네 웃기다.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응?
바로 눈치 살살 봤는데 딱 걸렸네.
다 따라. 개쓰레기도 못 봐주겠다.
우리 정확하게 나눠 먹자.
너나 제대로 해. 너,
오케이.
너나 따라.
너, 너 다 따르면 네 딱 맞아 지금 세연이랑.
아님.
다 따라봐. 오늘 세연이랑 딱 맞아.
아님.
다 따라봐. 다 따라봐. 다 따라봐.
너도 아니야, 이제 네 차례임.
내가 뭐가.
한 이 주 전에 꿈을 꿨단 말이야.
야, 나 얘기할 거 있어.
응? 응?
내가, 내가, 내가 미장을 하다가, 근데 그날 꿈으로 어떤 남정네가 나와서, 아, 누부르라고 미장 있어.
내가 먼저 말하면 핫한 건 못 참지. 어.
이백 원짜리. 그거 나보고, 야, 너 지금 당장 빨리 사 하고 해가지고 내가 샀어, 꿈에서. 그러다가 백 퍼센트가 오르고 내가 판 거야. 그런 꿈을 꿨어.
음.
근데 그리고 내가 다음날, 응? 개꿈 하고 다른 거에 넣었어. 근데 웬걸?
응.
다음날 진짜 이 백 퍼센트 올랐네?
진짜?
나 깜짝 놀랐다니까? 이백 원에서 사백구십 원까지 올라가고 내려갔어. 나 눈물 날 뻔했다니까?
꿈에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온 적이 없거든? 내가 할머니네를 갔나? 여튼 그랬어. 할아버지가 대뜸 나한테 용돈을 준다는 거야. 근데 내가 살아생전 할아버지가 나한테 용돈 준 적이 없거든?
마무리로 딱.
시원하한 김치 우동 하나 주세요. 사장님. 그래가지고 아, 할아버지 괜찮아요. 그랬더니 아니래 가져가라 하면서 이십일만 원을 주는 거야. 그리고 어, 웬 이십일만 원이에요? 이러니까 언니들이랑 나눠 가지래. 그래서 어, 칠십 나눠 가지라는 거야.
칠십?
근데 그 제사상에도 홀수로만 놓는 거 알지?
아니?
몰라.
세상에 돈나?
제사상에 홀수로 놔. 그 과일 같은 거 놓는 거.
내가 놔본 적이 없어.
음.
아, 아.
어쨌든 그래서 나는 그 꿈을 꾸고 헉, 로또 각이다 하고 로또를 샀다? 근데 로또를 샀는데 걔 말아먹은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 꿈, 꿈 다음날부터 주식이 오르는 거야. 더 살걸. 그 셋이서 나눠 가지라 했잖아. 그래서 내가 인텔이랑 사운드하운드가 있는데 하나가 없잖아. 그래서 헉, 하나를 더 사자. 그 세 개인가 보다. 해가지고 하나 샀는데 말아먹었어.
안키노사우루스 먹어라.
니 좋아한다며요?
아까 먹었는데 좀 그래.
나도 써먹어야지.
아, 그리고 조금, 조금 먹었을 때 맛있었는데 많이 먹었을
안키모사우루스요.
그런 거 쓰지 마.
때
그런 거 쓰지 말라고.
뭘? 안키모사우루스?
어.
귀엽잖아.
안 귀여워.
어흥.
어흥 이러고 있네. 뭘 봐.
진짜 취했나?
아, 내가 거의 한 삼 개월 동안 주식장 안 봤거든? 근데 빨간불 뜨니까 계속 보게 돼. 막잔이야. 하나 더 시킬까?
아니?
아니? 둘이 먹어?
아니?
뭘 둘이 먹어. 셋이 먹어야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니까.
진짜 다섯 방울
아, 내가 좀 줄게. 걱정하지 마.
Cheers.
좀 이따 먹으면 안 돼?
좀 이따 먹어, 소리야.
어, 우리 나가 있을게.
어.
막상 사진은 여기서 안 찍었죠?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감?
와!
선생님 이거 잘해. 뭐 하는 건데? 이거 맞춰줘야 돼?
어. 해봐.
무릎은 직각으로.
어! 야, 장난 아니다.
끝나. 이래야 운동 된다고.
어, 장난 아니다. 갈게요.
나 입술 옆에 점 없었는데 점 생겼어.
응, 오케이. 오케이.
이거 몰라? 안녕, 안녕하세요. 아, 아.
처음 본 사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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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야, 잠깐만.
근데 이미 끝났어. 이미 끝났어.
다리 오므리고 옆으로 좀 더 가봐. <laughs> 나 낭 떨어지거든?
봐봐, 이거 봐. 이게 무한성이야. 이 남친 무한 반에 물어봐.
남자친구 귀멸의 칼날 봤어?
안 봤어? 남자친구도.
와.
해시태그 하고 무한성 뭔지 검색해봐.
무한성이 뭔데? 몇, 몇 화에 나오는데? 나 아직 십삼 화에 멈춰있거든?
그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음이야.
안 궁금한데 안 보면 안 돼?
야, 지금 구조가 이제 무한성처럼 나왔다 사진.
아, 스포하지 마. 나 아직 십삼 화밖에 안 봤는데, 이 나쁜 년아.
나 안 먹고잖아.
먹고 와.
미안해.
남자친구가 무한성이 뭐냐는데?
어, 남자친구 핑크야?
너 핑크잖아.
새끼 안 하니까 웃기다. 이 새끼 안 하니까 웃기다.
내 말이 너 핑크잖아.
나 바로 주워 먹었지. 핑크가 뭐야 이따가 또 욕 처먹어가지고 핑크 검색.
그니까. 아니, 핑크가 뭐야, 이 지랄. <laughs> 진짜 그래서.
<laughs> 찐, 찐 핑크.
개 돌았나? <laughs>
이거 강냉이 맛집이다.
야, 이거 맛있는 언니인데, 이거?
응.
알지? 그 달달구리한.
응.
음.
얘들아, 오늘 나랑 키스 안 할 거지?
한담 안 먹을 거야?
어.
할래.
안 할 거잖아.
할래.
안 한다, 안 할 거잖아.
진짜 할게.
하지 말자.
왜?
여자랑은 안 하고 싶어?
그래, 넌 테토남이잖아.
여기 네가 남자 아니냐?
왜 날 남자로 만들어?
내가 여자 하나 보죠. 일단 갑자기 우리 연락 안 되지 말자.
어.
뭔 말이야?
진짜 인신매매 무서워서 그래.
인신매매 원래 많았어.
원래 많았는데
나 중딩 때도 맨날 소문 들던 게 인신매매인데. 세이 실종된 줄 인신매매 당한 줄 알고 나 경찰에 신고했잖아.
응.
내가 니한테 그랬어.
응. 얘네 모여서 엉엉 울 때 뭐야? 집에 갈래 이러다. <laughs> 아이 뭐야?
위하여!
위와 니하오 니하오마.
위, 위, 위. 따거?
근데 조선족 사람 말투는 따라할 수 있어.
하지 마.
밥 먹었니?
진짜 존나 못 따라한다.
그니까. 뭘 따라한다 깝치고 있냐 이게?
진짜 잘해.
왜 속상해 하는데?
나 번호번호 잘 따라해.
이거 내가 나 이거 미는
보로, 보로리야? 어때? 똑같지?
야, 잘 따라한다. <laughs>
보로리야?
아니
<laughs> 나야, 나.
아니 미친 미친 사람이다.
번호, 헛소리야, 하지 마, 임마.
아, 나 진짜 잘해.
나도 진짜 잘해. 번호.
나 잘하는데 나 잘하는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나도 잘한다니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너 진짜 농락 잘한다. 아니 얘만큼 잘하는데 본 적이 없어.
아니, 근데 나도 진짜 옛날엔 잘 따라했었어. 잘 안 되는 거지.
그래, 그러니까 세호도 옛날에 잘한 거야. 그치.
어, 나 지금 잘하 나 최선을 다해서 했어.
그러니까 잘했던 적이 있는 거지.
난 너가 더 좋다고 봐.
너무해.
내가 더 비슷하지.
너무해. 정말 너무해. 내가 할 줄 아는 개인기가 몇 개 안 되는데 그중에 하나였어.
어머.
어, 얘도 그 잘한 거 중 하나 보낸 거야.
미안해. 나도 맨날 오빠한테 번호번호 따라오고 그래.
어.
야, 틀어봐. 뭔가 얘 진짜 잘한 걸 같아. 나 또 미는 거 있지. 퐁퐁부인.
어, 나 알아. 그 스폰지밥?
어, 알아. 오, 스펀지밥 이거.
잘한다. 아, 뭐가? 한 거야 지금?
난다. 오, 스폰지밥. 넌 정말 최악이야. <laughs> 나 잘하잖아.
야, 너도 한번 해봐. 나 웃겨서 못하겠어 이제.
아, 씨발, 나 자해하네?
야, 번호
근데 너 안 똑같던데?
너 뭐라 했다고?
보로리아 이랬잖아.
보로리야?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니,
아니잖아.
니 딜 넣은 거라고.
아니, 딜. 맞아.
보로리야?
알았어. 나 솔직히 나는 한 이 퍼센트 첨가됐다면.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얘는 뭔데? 얘는
넌 그냥 유솔이잖아. 어우, 스폰지밥.
저지라.
넌 정말 최악이야.
아니 근데 보통 퐁퐁부인 따라한다고 하면은 그 퐁퐁부인 웃음소리를 따라하거든. 오, 스폰지밥? 이러거든? 근데 얘 혼자 다른 거 하고 있는 거야.
그게 어, 안 돼.
네.
최악이야.
목이 떨리면 아예 없네.
그러니까.
뭐, 안 되는, 안 되는 어떡해.
<laughs> 일단 조선족은 아님.
나가.
아, 너무해. 나 할 줄 아는 거 두 개, 두 개밖에 없는데. 아, 하나 됐잖아.
그럼 퐁퐁을, 그럼 퐁퐁을, 어, 진짜 그걸 밀어봐.
퐁퐁을 밀어. 퐁퐁 부인을 밀어.
좀 잘하지. 근데 사람들이 잘한다고 하는 이유가 퐁퐁부인을 잘 몰라서 잘한다고 하는 거 같아.
아, 근데 너가 보니까, 너가 조선족 하면 괜찮은 게 뭐냐면은, 이 자리가 재밌어져.
어, 미안하다. 응. 와, 저 새끼 진짜 못한다. 깔깔깔깔.
조선족이 뭔지는 알아?
<laughs> 그러니까 이래서
이러면서.
이런.
분위기 up이래. 몇 시냐?
싹스.
한 분.
오. 해봐.
또라이야?
정리해봐.
잼니 해봐.
응. 이거 클럽 아니에요. 술집이에요. 펍이에요.
사진 찍는 남자 갑자기 동영상을 찍네. 저는요?
어, 왜, 뭐해? 아, 씨. 소주 가겠다, 미쳤다.
너한테 왜 소시지 냄새나? 너 삼각김밥 뭐야? 공유해. 집에 왔고. 씨 그냥.
아니 그냥 토레타 있나 파워에이드 있나 포카리 있나.
엄마가 안 찾아 집에서?
엄마 자. 엄마 자라며.
엄마가 너 안 찾아?
너 때문에 자고 있어 엄마.
니 오라.
너 지금 나한테 오랑우탄이라 했냐?
형님들 연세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띠리리링.